몇 킬로예요?
어, 안녕하세요. 엘리자베스와 미미.
미미.
오늘 저희가 맛있는 걸 이야기하려고 해요. 오늘 이야기할 거 뭐죠, 미미? 짜잔! 오늘은 이거는 허니버터칩이고 오늘 미미와 제가 이야기할 것은 짜파링! 짜파링이에요. 짜파링을 <laughs> 양파링하고 짜파게티가 만난 거라고 하더라고요. 신상맛. 볶음짜장 맛이에요. 짜파링 시키신 분! 어, 미미가 짜파링을 시켰, 시켰대요. 일단은 봉지를 열어보면, 오, 이거 보세요. 항상 질소가 더 많이 들어있는데 과자가 더 많아요. 그리고 안에 열자마자 무슨 냄새 나요? 맡아봐봐.
짜장면.
오, 진짜 짜파게티 맛이 나요. 이걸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꺼내보면 동글동글한 것들이 있어요.
똑같.
동글동글 우리 눈에, 눈에 대어보자. 안경.
안경하고 계단하고 이거.
<laughs> 안경도 만들 수 있지요.
그리고 안경하고 계단하고 이건 다.
<laughs> 어, 진짜요?
응.
그리고 이거는 이게 짜장이라서 그런지 색깔이 진짜 살짝 갈색 빛깔이 돌아요. 그리고 여기 가루 같은 것도 묻어있네. 먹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저도 먹.
음, 어때? 맛있어? 음, 과자 먹는 소리 여기 들려줘. 음,
음. 나는 나는
조그만 하지만 정말 맛있는 맛.
조금만 하지만 조금만 맛있어.
음, 조금 맛있어요?
응.
계속 먹, 뭐 사 먹으라면 또 사 먹을 것 같아요, 다겸아.
네.
그러면 여기서 짜파링이 맛있는지 허니버터칩이 맛있는지 조카들한테 물어보도록 할게요. 허니버터칩. 자, 허니버터칩은 이렇게 생겼어요. 음, 뭐가 더 맛있어?
네.
여준이, 뭐 다겸이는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오, 짜파링 여준이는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이거.
아, 여준이 허니버터칩이 더 맛있대. 얘는 원래 당 중독이어가지고 더 강한 맛 좋아하는데 이건 너무 자극적이고 이건 은은하게 부드러우면 맛있네요. 음, 짜파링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치, 미미?
응.
자, 우리 짜파링
아, 나 지금 오렌지 먹었어.
맛있어서 짜파링 다음에 또 추천할게요.
오렌지 먹고 올게요. 오늘 오렌지 먹고 올게요.
미미, 자, 하나, 둘, 셋, 짜파링 맛있어요. 안녕.
안녕.